삼월 이십이일 공아홉 시 십일 분 국내 선물지수 삼백육십삼 점 삼공이 두 번째 고점이므로 삼백육십삼 점 삼공 이하로 하락합니다. 삼월 이십팔일, 삼월 이십일, 삼월 이십일 공아홉 시 십일 분 국내 선물지수 삼백육십삼 점 삼공이 고점이므로 삼백육십삼 점 삼공 이하로 하락합니다. 삼월 이십일 공아홉 시 십일 분 국내 선물지수 삼백육십삼 점 삼공이 고점이므로 삼백육십삼 점 삼공 이하로 하락합니다. 삼월 이십일 공아홉 시 십일 분 국내 선물지수 삼백육십삼 점 삼공이 고점이므로 삼백육십삼 점 삼공 이하로 하락합니다. 삼월 이십일 공아홉 시 십일 분 국내 선물지수 삼백육십삼 점 삼공이 고점이므로 삼백육십삼 점 삼공 이하로 하락합니다. 이상입니다.